윤리위는 항상 독립돼 있다라고 지금 국민의힘에서 얘기하고 있는데, 근데 독립돼 있는 윤리위가 한 사람에 대해서 표적으로 이렇게 답을 정해놓고 징계를 하는 게 맞습니까? 그러니까 민주주의를 파괴하면서 축출의 수단으로 윤리위를 동원하는 게 맞습니까? 그 자체가 일단 근본적인 문제가 있는 거고, 당연히 그렇게 무리수를 두다 보니까 내용의 위반, 절차의 위반, 양형의 위반 이런 부분들이 이제 재판 들어가면 이제 판판이 깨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나마 장동혁 대표는 판사 출신이기 때문에 본인이 이게 법원 가면 어떻게 결과 나올지는 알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나름의 마지막 절차를 보완하기 위한 전 다지기에 들어갔다고는 보고 결국은 징계하긴 할 것 같거든요. 그럼 이게 또 법정 다툼이 되고 또 법원에서 살아 돌아오면은 굳이 죽어가던 한동훈 대표를 또 부활시켜주는 격이에요. 저는 한동훈 대표를 저는 비호감도 높은 정치인이고 정치력도 없다고 보기 때문에 그냥 가만히 놔두면은 정치적으로 심판받아서 집에 갈 사람인데 굳이 이거를 징계로 때려가지고 무리수를 두면 오히려 한동훈 대표 쪽에 빌미를 주고 정치적으로 공간을 열어주는 거 아니냐.